예수향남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게 장소가 바뀌었어요.
네,
새로운 장소에 또 왔어요.
예, 우리 친구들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
아는 사람 있을걸요?
여기가 어딘가요?
소년부실.
맞습니다. 여기 우리 이봉로 목사님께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는 소년부실입니다.
맞아요. 우리 소년부 올라와서 사실 1월달하고 2월달 조금밖에 못 있어서 아직 5학년 친구들은 좀 생소한 공간이기도 한데 6학년 친구들은 잘 알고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텅텅 비어있는 우리 소년부 예배실에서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이러고 있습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소년부 친구들이 얼른 교회를 와서 이 공간에서 다시 예배드릴 수 있으면 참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겠네요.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유년부 친구들도 그 예배실 공간 한번 그리워할 것 같은데요.
네, 가시죠.
다음 주에는 그럼 거기로 가도록.
네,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대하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예배 시간에 모셨습니다. 섭외하는데 조승호 전도사님이 아주 힘써주셨거든요.
이분들은 정말 유명한 분들이시고 찬양팀이에요. 사실 찬양팀인데 실력과 영성을 두루 겸비한 쉽게 찾아보기 힘든 유명 찬양팀입니다.
찬양팀. 섭외하시기 힘들으셨을 것 같은데.
진짜 힘들었어요. 이분들이 이제 1년 스케줄이 꽉 차 있어요. 근데 간신히 이렇게 또
정말 유명하기 때문에 우리 유초소 친구들이 다 알만한 그런 찬양팀입니다.
맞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그래도 우리 게스트보다 우리 하나님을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우리 사도신경 드림으로 우리 예배를 열어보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우리 예수향남교회 친구들 처음 뵙는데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쩌다 찬양팀이에요.
네, 저희는 또 우리가 어쩌다 만났기 때문에 이렇게 어쩌다 찬양팀인데 저희 늘 해오던 대로 우리 하나님께 찬양 한번 드려볼까요? 네, 저희 맞춰본 실력이 다 있으시니까 네, 한번 찬양 드려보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그럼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합시다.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이번에는 주님 만난 날이라는 찬양 할 텐데 우리 가사를 진지하게 읽어보면서 우리 마음의 기도를 올려드리면서 같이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만난 날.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 만난 날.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나 만났어요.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 만날 날 난 기억해요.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우리 다시 한번 주님 만난 날 찬양합시다. 주님 만난 날 난 기억해. 아멘. 세상 모든 것이 가치 없어졌죠. 그 사랑 앞에 난 무릎 꿇고 주님밖에 없다 간절히 고백했어요. 날 위해 피 흘린 주님 십자가에서 내 죄 가져간 주님의 사랑 나 만났어요. 전심으로 고백합시다. 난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아멘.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세요. 나의 사랑 내 고백. 난 이제 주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내 고백, 나의 사랑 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여러분을 대표해서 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으니 그 이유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 위해 자기 몸 버려주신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함께 만날 수도 없고 또 우리가 특수한 환경에서 이렇게 예배드리지만 전혀 상관없이 아무런 문제 없이 우리 예수님이 계시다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똑같이 예배합니다. 우리의 이 다름없는 예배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아주세요. 하나님, 지금도 어렵고 고통스러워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주님의 뜻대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지금도 아버지, 우리가 만나지 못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향남교회 많은 친구들이 아무런 상관없이 평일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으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 모든 사람들이 여전히 주님 사랑한다 고백하면서 살 수 있는 귀한 예수향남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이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예배의 주인 되신 주님 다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같이 읽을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4절부터 38절입니다. 우리 방금 말씀드린 누가복음 21장 34절부터 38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네, 친구들, 우리 가장 좋아하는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도사님과 목사님들의 일상생활을 낱낱이 파헤치는 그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첫 번째 질문은 이런 질문을 좀 하고 싶었어요. 전도사님들은 혹시 일상 중에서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행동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들이 자꾸 많아지고 있는데 요즘에 뭐 하고 지내셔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사실은 목사님께서 이 질문을 먼저 주셨어요. 며칠 전에. 내가 하루 중에 무엇을 제일 많이 할까 고민하면서 한번 제 스스로를 관찰해봤는데 먹는 걸 가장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많이 먹는지 몰랐어요. 식사만 하고 아무것도 안 먹는 줄 알았는데 계속 먹고 있더라고요. 과자를 먹거나 음료수를 마시거나 과일을 먹거나 끊임없이 먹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제가 최근에 궁금했거든요. 왜 이렇게 살이 찔까? 근데 이유를 알았습니다. 목사님 덕분에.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몇 킬로?
재완 전도사님은 어떻게 요즘에 뭐 하고 지내세요?
네, 저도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학생이다 보니까 저는 공부하고 책을 <laughs> 정말로
지난주부터 이미지 메이킹을
잘하네 진짜.
참 true fact입니다. 열심히 이제 매일 공부하고 책을 읽고 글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또 특별히 이제 쇼핑을 이렇게 하거든요.
책 쇼핑.
그렇죠. 아이 쇼핑.
실제로 우리 재완 전도사님이 생활을 공유하는 어플에다가 항상 책 사진이나 책 이야기나 책에 대한 내용도 올려요.
네, 좋아요. 전도사님 혹시 언제 하나님을 그러면 하고 있는 일들 속에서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요?
네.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고 생각할 때는 뭐 당연히 이제 큐티 할 때, 말씀 볼 때인데, 근데 이제 그 외에도 하루 종일 바쁘게 이제 지내다가 전화 벨소리가 울릴 때 찬양이 울리기 때문에.
어떤 찬양이에요?
부르신 곳에서 이렇게 딱 찬양이 울리기 때문에 이렇게 게으르게 이렇게 누워 있을 때라든가 <laughs> 아니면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을 때 그냥 번쩍번쩍 이렇게 하나님 생각이 이렇게 나게 되는.
예배자로 많이 세우기 위해서 자주 전화를 해야겠네요.
아, 진짜.
자주 전화해 주세요.
네.
솔직히 말해서 전화가 잘 안 옵니다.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친구들은 집에서 있는 시간에 보통 어떤 일을 하면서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까요? 솔직하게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여태까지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까지 했었던 행동 중에 제일 많이 행동을 했었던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아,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 속에서 내가 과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있을까? 내가 하는 행동들은 내가 얼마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함께 있었던 유대인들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당시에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었어요. 당시에 유대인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성전이라는 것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율법에 기록된 대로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를 드려야 됐어요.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 있는 곳이라고 배웠기 때문이에요. 때가 되면 사람들이 성전에 올라가서 율법에 적혀 있는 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스스로 생각할 때, 아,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께 보호하심을 받는 사람이야. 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원하셨던 삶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는데 사람들이 정작 중요한 하나님은 까먹고 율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거예요. 율법에 적혀 있는 대로 성전에 나가는 사람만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고 있어 라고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성전에서 예배드리지 않는 사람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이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성전은 점점 유대인들의 삶 가운데 우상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런 유대인들한테 예수님께서 어느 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 성전, 이렇게 아름답고 휘황찬란하게 지어진 이 성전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와르르 무너질 것이야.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펼쳐지게 될 것인데 그때에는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너희들이 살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주위에 이 얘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도대체 그때가 언제 올까요? 그때가 언제인지 미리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조금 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칭찬을 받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 그때가 언제인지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올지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시단다. 너희들은 그때가 언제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하지만 그때가 반드시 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단다. 맞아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친구들, 깨어서 기도하고 있나요? 그런 질문을 하고 싶을 거예요. 목사님, 깨어서 기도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으시다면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잠을 자면 안 되겠네요? 잠을 자는 시간에는 기도할 수가 없잖아요. 목사님, 깨어서 기도하려면 밥도 먹으면 안 돼요? 화장실도 가면 안 돼요? 놀면 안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깨어서 기도하라는 말은 우리가 육체적으로 잠을 안 자고 모든 생활을 멈추고 자리에 앉아서 기도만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육체적으로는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열심히 운동도 해야 되고 학교에서 준 과제물도 열심히 해야 되고 그렇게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나의 육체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지만 내 마음은, 내 머리는 항상 깨어서 나의 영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성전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성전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가 코로나19 사태로 집에 있는 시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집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하는 일들은 점점 더 단순화돼 가고 있어요. 자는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고, 좀 더 편하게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조금 더 노는 시간들이 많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학교에서 주는 과제들을 하는 시간들이 생겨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어쩌면 그런 상황들 속에서 내가 진짜 가장 재밌어하는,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오늘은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스스로한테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가장 많이 하는 행동들은 뭘까? 내가 가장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들은 뭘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는 일상생활 가운데 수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만 나의 영이 깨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의 영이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설교를 시작하면서 전도사님들한테 물어봤었던 두 가지 질문을 기억하고 있나요? 똑같은 질문을 친구들한테 하려고 해요. 친구들의 삶 속에서 어떤 행동들을 가장 많이 반복하고 있죠? 어떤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어요? 혹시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곰곰이 생각해 볼 때 내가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동들이 아니라면 오늘 다시 결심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가장 많이 하는 행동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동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또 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잘했다 칭찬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도하고 마음으로 깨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사는 삶 너무나 중요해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다면 육체적으로 내가 기도하는 시간, 찬양하는 시간, 예배드리는 시간들을 더 늘려감으로 나의 영혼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으로 나아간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시간들이 점점 더 많아지면 힘들 수 있고 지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비교해서 점점 더 시간들이 많아진다면 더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들이 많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의 삶으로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나의 드림이 점점 더 많아지고 풍성해짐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 많이 기도하는, 그렇게 깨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수향남교회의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오늘은 그렇게 목사님과 함께 결심하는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집에 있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도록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결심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삶이 무엇인지를 또 배워갑니다. 하나님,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가지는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가 집에 있는 삶이 더 길어지고 그래서 더 무기력해지고 더 따분하고 지루한 삶을 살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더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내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나의 드림이 더 풍성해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일주일 동안 우리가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함께 같이 예배드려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이제 같이 모여서 예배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며칠이죠? 그 날이?
4월?
4월 12일. 12일 맞습니다. 4월 12일. 우리 친구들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그리고 그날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잠잠해져서 우리 무사히 안전하게 기쁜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더 이상 늘어나지 않도록, 연기되지 않도록.
맞아요.
지겨워요.
절대 안 됩니다. 진짜 기도가 필요합니다.
힘들어요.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하나님의 가정 이행시 써줬던 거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칭찬합니다.
진짜.
그럼 우리 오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